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나라를 걱정하고 계시는 애국 시민 여러분, 그리고 이 나라의 미래를 책임져야 할 젊은 청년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의 그 달러가 너무 높이 올라가고 있고, 그로 인해서 우리가 수입하는 물건도 비싸게 들여오고 소비하는 물건도 소비하는 해서 우리가 사야 하는 물건값도 그만큼 올라가다 보니까 대한민국의 화폐 가치가 지금 점점 점점 고물가 시대로 올라가게 되었다. 이런 모든 것을 우리가 살펴보게 되면 우리나라의 유통구조와 하층부 영세 가내 공업자들의 위기가 왔다 하는 생각을 하면서, 그동안에 이제 노란봉투법으로 인해서 대기업이 이탈을 하게 되고 그리고 해외로 나가게 되는 이 상층부의 문제에 대한 얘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물가 상승과 인건비 부담으로 인해서 유통구조의 변화가 오기 시작했다. 그래서 하층부인 영세 가내 공업자들이 지금 벼랑 끝으로 내몰려오고 있다. 지금 우리 이 자영업자들, 특별히 이 영세 가내 공업자들 있잖아요. 뭐 봉제 공장이라든지 이런 데서 일하고 있는 그러한 그 평화시장, 동대문시장 또 이런 곳에서 일하던 모든 분들이 지금 상당히 경제적인 어려움에 처하고 있다 하는 것을 보면서 현실적인 대안이 무엇일까, 나름대로 얕은 지식이지만 나름대로 제가 한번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에 지금 그 좀 미국 달러가 많이 들어오도록 정부도 이 스와프 현상이 일어나게 해야 되는데 지금 미국에서 허락을 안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거 보면 우리나라에 그럴 수밖에 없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유는 보면 미국에 대해서 반미 운동을 했던 사람이 지금 그 더불어민주당의 수장으로 돼 있잖아요. 그뿐입니까? 반미 운동에 앞장섰던 사람 중에 하나인 사람이 지금 국무총리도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반미 운동을 그 앞에서 이끌던 사람들이 모든 정치에 앞장서 수장이 되어 있으면서 미국의 도움을 요청한다? 달러가 우리에게 들어오도록 해준다? 말도 안 되는 일이죠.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지금 모든 행정부라든지 입법부의 조직 시스템이 바뀌지 않는 한 이 달러의 스와프의 문제는 해결되기가 어려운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저는 오늘 이렇게 제가 목회를 45년 한 6개월 정도 한 이 서울 중구 중앙시장 안에서 목회를 시작을 해서 지금까지 왔는데, 모든 걸 마치면서 이렇게까지 가내공업자들이 벼랑 끝으로 내몰린 적이 있는가 하는 생각을 하다 보니까, 그리고 제가 이 평화시장이나 동대문시장, 제일평화 뭐 이런 데를 다니면서 이렇게 보니까 가게들이 다 텅텅 비고 어려움을 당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걸 보면서 이게 어떻게 지금 나라가 가고 있는가 하는 생각을 하면서 나름대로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지금 일단은 이러한 가내공업도 이제는 고비용 저효율 구조에 지금 갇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생산 구조가 현대화 되어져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지능형 마이크로 팩토리를 전환해야 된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자동화된 AI 시대의 그 첨단의 공장으로 바꿔줘야 된다. 이 가내공업이라는 게 사람들이 막 재단하고 먼지 막 가면서 재봉틀에 맞춰 있었던 이런 때를 이제는 지나쳐야 된다. 이게 뭐냐? 그럼 목사님 우리 돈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어떻게 합니까? 그러니까 영세 공장을 하고 있는데 이 사람들은 기술로 보면 숙련공이에요. 근데 뭐라냐면 협동 로봇을 도입하면 되는데, 이런 영세 공장에 이 협동 로봇을 세워놓기 위해서 돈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정부가 고가 로봇을 직접 구매하는 대신에 로봇 렌탈 서비스를 할 수 있도록 지원해 줘야 된다. 뭐 이것을 우리가 뭐 개인이 로봇을 사서 한다는 건 불가능하잖아요. 그러니까 정부가 서민들에게 돈 퍼주지 말고 로봇의 렌탈을 해서 쓸 수 있도록 정부가 지원해주면 앞으로 이런 서민들도 살아갈 수 있다. 그래서 공동 생산시설을 구축해 주라는 거죠. 예, 개별 공장이 임대료와 전기세를 감당하기 어려우니까 이런 그 AI 로봇가 움직이니까, 그러니까 평화시장이나 동대문시장이나 제일평화나 이런 데 인근에 거기가 굉장히 크잖아요. 그러면 여기에서 공간을 국가가 매입해서 공동 작업장을 만들어주고 거기다가 최첨단의 첨단의 그 자동화 설비를 갖춰서 영세업자들이 낮은 비용으로도 입주해서 생산할 수 있도록 해줘야 되지 않느냐. 지금 국가가 돈만 뿌려서 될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이 돈을 가지고 스스로 내가 돈을 벌어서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지.
그거를 그냥 돈 몇 푼 주는 걸로 이게 끝날 것이냐고요. 지금 이렇게 시대가 이런 시대인데, 그래서 이제 유통이나 판로도 지금 바뀌었잖아요. 이게 이제 완전 다이렉트로. 그러니까 제가 아는 분 한 분이 그 방울토마토를 재배하는데 이분이 자기를 브랜드화 시켰더라고. 머리를 이렇게 상투머리를 만들어서 자기를 브랜드화해서 그 자기가 직접 재배한 방울토마토를 생산해 가지고 사람들에게 아주 신임을 받았더라고요. 그러니까 여기서 나오는 거는 다 소비가 되더라고요. 그와 같이 소비자가 더 이상 시장에 가지 않아도 살 수 있도록 이 제품을 좋게 만들고 마케팅이 이렇게 좀 이렇게 재래시장 같이 와서 살 필요 없이 이제는 집에서도 자기가 직접 살 수 있는, 구매할 수 있는 이런 시대로 바꿔야 되지 않느냐. 이제 이걸 이제 V-커머스라고 하는데 라이브 쇼핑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 평화시장에서 만든 제품을 청년들이 실시간 방송으로 유튜브나 아니면 뭐 온라인상으로 전 세계에 파는 거죠. 지금 일단은 뭐 아마존닷컴이나 뭐 이런 데서 보면 세계 물건들 다 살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live commerce 기지를 시장 내에 구축해 주는 거죠. 그래서 이제는 내가 만들면 다이렉트로 팔 수 있는 이런 모습으로 가야 되고 사람이 와서 사는 시대가 지났거든요. 그래서 K패션 브랜드화 이제 해야 된다는 거죠. 이제는 뭐 남의 거 하청받아서 이렇게 할 정도가 아니라 시장 옷이라는 옷을 벗고, 예를 들면 동대문이면 동대문, 평화시장은 평화시장, 제일평화면 제일평화, 남평화면 남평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초스피드 생산 시스템을 만들되 이걸 브랜드화 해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싸게 하는 시대는 끝났어요. 테무나 쉬인 같은 중국 물건에 우리가 대항할 수 있는 국가 통합 플랫폼을 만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싼 게 아니에요. 우리는 브랜드화해서 아예 중국 물건이 틈에 들어오지도 못하도록 이런 일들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세대 융합형 일자리를 만드는데 보면 우리 그래. 내가 여기서 보니까 장인 정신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있어요. 공장에 영세 공장이지만 아주 기술력이 탁월한 분이 있어요. 우리 교회만 해도. 옷을 만드는 거 보니까. 그런데 시장의 감각은 또 누구에게 있죠? 청년들에게 있다고. 그러니까 장인 정신을 가지고 있는 사람과 청년의 그 감각적인 청년들이 연결이 되어져서 이런 물건을 만들어낸다면 굉장한 시너지 효과가 날 수 있겠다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기술을 전수하는 사람이 있고 또 어떤 사람에게 있어서는 이런 첨단의 기술을 또 이렇게 장려해서 그걸 복합 융합을 시켜서 이루어 내가는 것이죠. 그래서 청년이 가내 공업소에 취업해서 기술을 배우는 경우에는 기업주에게 전수수당을, 청년에게는 미래인 장인 장려금을 파격적으로 준다고 하면 일자리 단절하는 것이 이렇게 막히진 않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창업에 저들의 빈점포를 청년 디자이너들이 작업실로 무상임대하고 또 샘플을 제작하는 제조 디자인 클러스터를 이제 재탄생을 시켜서 마음 놓고 일할 수 있도록 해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전에 여기 신당동 중앙시장 밑에 그 밑에 지하상가가 있었는데 그게 다 죽었었거든요. 그때 서울시에서 예술인들이 그것에 가서 여러 가지 예술 만들어서 물건을 만들어서 그걸 갖다가 이제 이렇게 보여주는 일을 했는데, 이게 이제 제조해서 이게 판로까지, 이 판로까지 이게 움직여진다면 내일의 소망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지금처럼 이렇게 동대문 시장이라든지 평화시장이라든지 제일평화라든지 남평화라든지 이런 데를 갖다가 그대로 방치해버린다면요, 지금 한국의 모든 의류, 잡화 제조 기반은 완전히 무너질 거고요. 결국에는 모든 생활 필수품이 이 제조업 공동화 현상에서 중국을 의존하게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게 하지 말고 새로운 시대에 맞게끔 새로운 방법으로, 그 전에 우리나라 산업화할 때 박정희 대통령이 그 산업화를 위해서 얼마나 많이 국가가 도움을 줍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 시대에 맞게끔 이 지금의 점퍼들이 옛날 과거를 탈피해서 지금의 장인 정신을 가지고 있는 기술자들과 그리고 첨단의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는 젊은 청년들의 그 디자이너들, 그리고 판로에 탁월한 그 IT 기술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함께 연합이 돼야 된다는 거죠. 나는 이 정부에게 말합니다. 이 포퓰리즘식 현금을 살포하지 말고 기업이 사람을 쓰고 싶게 만드는, 기업이 사람을 쓰고 싶게 만드는 환경을 조장해야 되겠고요. 그리고 전통 기술에다가 IT 기술을 입혀서 요 인프라를 구축하는 데다가 투자를 시켜준다면 저는 분명히 한국 경제가 밑바닥부터 다시 일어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재래시장 무너졌다, 영세공장 지금 일거리 없다, 청년들 일자리 없다 그러지만 요거 조금만 재래시장이라든지 동대문 상권, 광장시장 이런 데서 이 상권의 활력을 조금만 하면은 이 돌파구가 일어날 수 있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여러분, 제가 생각해 보는 것은 나는 목회를 하면서 마을이 교회고 교회가 마을이다. 교회가 있어서, 마을이 있어서 교회가 생겼지 않았냐. 그렇다면 이제 교회가 마을의 삶을 이렇게 추구를 해줘야 되지 않겠냐 하는 그런 생각에서 제 목회의 철학이 마을이 교회고 교회가 마을이다. 이런 운동을 펼쳤고 젊은이들에게 일자리도 가질 수 있게 해주고 지역의 상권도 살리는 일도 해보고 범죄 없는 마을 만들기 운동도 해서 일부의 많은 그런 결과를 가져오기도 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제가 이제 교회를 다 은퇴를 하면서 제가 사회운동가로서 또는 지역 지역에 이렇게 소그룹 공동체를 형성하면서 기도운동을 하면서 전국의 네트워크를 형성해서 서로 상호 이러한 그 안전망이 이루어지는 상권이 이루어지고 서로 활력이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 가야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하면서 염두에 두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엔 그것이 최후의 마지막에 일자리요 복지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내용을 들어보시고요. 저는 이 서울 중구에 있으면서 광장시장이라든지 또 동대문 상권이라든지 또 재래시장 여기 그 이런 모든 지역에 있는 모든 걸 보면서 뭐 우리가 알듯이 명동이라든지 이런 모든 데를 다 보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런 상권에서 지금 문제는 어떻게 되겠지라고 방치할 때가 아니라는 거죠. 적어도 국가의 지도자가 첨단의 시대에 어떻게 이 밑에서 사는 지금 일자리를 놓고 방황하고 있는 저런 장인 정신을 가지고 있는 저 기술자들과 그리고 젊은이들의 반짝반짝한 아이디 그 기술을 입혀서 이걸 서로를 입혀서 첨단의 물건을 만들어서 브랜드화 시키고 이거를 세계화로 뻗어나갈 수 있게 할 거냐. 여기에다가 국가 정책을 쏟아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게 경제정책이 되어질 때는 밑에서부터 대한민국은 살아 일어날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자, 오늘 말씀을 여기까지 하는데 저는 얕은 지식입니다. 그렇지만 이것을 우리가 염두에 두고 좀 전문가들이 모여서 이것을 국가적인 시책으로 움직였으면 좋겠다는 그런 의미로 너무 경제가 지금 어렵고 힘들고 젊은이들에게 미래가 안 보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지금 이렇게 말씀을 나눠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댓글 한번 의견을 나눠보시죠. 대단히 감사합니다.